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월 이일 성경 말씀입니다. 구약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삼 장까지입니다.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 대신에 그를 놓을 것이며,
그 남종의 한 이나 여종의 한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 대신에 그를 놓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에 맞아 죽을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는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인하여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므로 남녀간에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명하면 무릇 그 명한 것을 생명의 속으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율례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에 맞아 죽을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조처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의 차지가 될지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산소를 팔아 그 값을 반분하고 죽은 것도 반분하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의 차지가 될지니라.
아멘. 이십이 장의 내용은 탐심 아래 숨어있는 내주하는 죄와 나그네들, 과부들, 고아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하나에 소 다섯으로 갚고 양 하나에 양 넷으로 갚을지니라.
도적이 뚫고 들어옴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이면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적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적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적질한 것이 살아 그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물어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먹이다가 그 짐승을 놓아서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제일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제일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미쳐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전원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의 집에서 봉적하였는데 그 도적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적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떠한 과실에든지 소에든지 나귀에든지 양에든지 의복에든지 또는 아무 잃은 물건에든지 그것에 대하여 혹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두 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몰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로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봉적하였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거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않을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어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하였으면 배상하지 않을지며 세낸 것도 세를 위하여 왔은즉 배상하지 않을지니라.
사람이 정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빙패를 들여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그 아비가 그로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빙패하는 일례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지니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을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이었었음이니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을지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나의 백성 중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이거든 너는 그에게 채주같이 하지 말며 변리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 몸을 가릴 것이 이뿐이라. 이는 그 살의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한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욕하지 말며 백성의 유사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너의 추수한 것과 너의 짜낸 즙을 드리기에 더디게 말지며 너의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너의 소와 양도 그 일례로 하되 칠 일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팔 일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의 고기를 먹지 말고 개에게 던질지니라.
이십삼 장의 내용은 추수한 것과 짜낸 즙을 지체 없이 하나님께 드려야 함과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의 세 절기입니다.
너는 허망한 풍설을 전파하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모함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정당한 증거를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편벽되이 두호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만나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삼가 버려두지 말고 그를 도와 그 짐을 불이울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공평치 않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정경을 아느니라.
너는 육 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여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육 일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지니라.
너는 매년 삼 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종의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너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희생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희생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너의 토지에서 처음 익은 열매의 첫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 허물을 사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나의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나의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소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회파하며 그 주상을 타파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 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파하고 너의 모든 원수로 너를 등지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너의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내게 범죄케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신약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종교인들을 꾸짖으심, 그들의 위선.
그때 예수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고 지키십시오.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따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이 말만 하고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겁고 지기 어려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옮기는데 손가락 하나 까닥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모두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인데 그들은 성구갑을 넓게 하고 옷수를 길게 늘어뜨리며
잔치에서는 첫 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시장에서는 인사받는 것을, 사람들에게는 랍비라 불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랍비라 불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선생은 오직 한 분이시며 여러분은 모두 형제입니다.
또 땅에 있는 그 누구를 여러분의 아버지라 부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지도자라 불리지도 마십시오. 여러분의 지도자는 오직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중에 가장 큰 사람은 여러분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누구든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팔중화.
위선적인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 여러분, 여러분에게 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사람들 앞에서 천국을 닫아버리고는 여러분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위선적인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 여러분, 여러분에게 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도 꾸며서 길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위선적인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 여러분, 여러분에게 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 사람을 개종시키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한 사람이 생기면 그를 여러분 자신보다 두 배나 악한 게헨나 자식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눈먼 인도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든지 성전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성전에 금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리석고 눈먼 사람 여러분, 어느 것이 더 큽니까? 금입니까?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입니까?
또 여러분은 누구든지 제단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그 위에 있는 예물을 두고 맹세한 것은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눈먼 사람 여러분, 어느 것이 더 큽니까? 예물입니까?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입니까?
그러므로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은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며
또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은 성전과 그 안에 거하시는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며. 아멘. 다음은 아침 부흥 양식입니다.
내 생물 삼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골로새서 삼 장 사 절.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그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에 따라 온전한 지식에 이르도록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이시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주님의 구원은 우리를 합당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남편이라면 주님의 구원은 여러분을 합당한 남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아내라면 주님의 구원은 여러분을 합당한 아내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라면 주님의 구원은 여러분을 합당한 부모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녀라면 주님의 구원은 여러분을 합당한 자녀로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은 우리를 합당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사람의 얼굴을 지녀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그리스도인들, 특히 어떤 자매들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너무 영적이기 때문에 괴상한 피조물, 곧 반은 인간이며 반은 천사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의 얼굴이 필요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되기를 좋아하지 말고 다른 어떤 것인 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만 우리 모습 그대로 곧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 이외에 다른 어떤 것이 되려고 하지 말고 단순히 인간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타고난 인성이 아닌 주 예수님의 인성에 의해 인간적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사복음서를 다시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합당한 인성을 가진 사람이셨음을 볼 것입니다. 사복음서를 읽는 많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신성 안에서 행하신 기적들만 주시하고 주님의 인성에 의해 이루어진 것들에는 합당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사 장은 어떻게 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의 한 동네로 여행하셨는지를 서술합니다.
그분은 피곤하고 목이 말라 제자들에게 동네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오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간 후 한 사마리아 여인이 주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곳 가까이에 있는 우물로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지만 그 상황에서 평범한 사람으로서 행동하셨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이나 암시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청하셨을 때 주님은 자신이 사람 이상의 그 무엇이라는 암시를 전혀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여자가 그분께 선생님은 유대인이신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분은 아주 인간적인 방식으로 그녀의 질문에 대답하셨습니다. 사복음서는 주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람의 얼굴을 지닌 정상적인 사람으로서 행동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유사한 이야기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아주 이상한 방식으로 옷을 차려입는 어떤 종교인들과는 달리 주 예수님은 옷을 특이하게 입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옷은 이상하거나 다른 이들의 옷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분의 삶은 평범한 인간의 삶이었습니다. 그분의 삶은 어떤 이들이 이 사람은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닙니까? 라고 말할 정도로 평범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주 예수님은 평범한 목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분은 전혀 이상한 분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이며 사람의 얼굴을 지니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사람의 얼굴을 지녀야 합니다. 어떤 믿는 이들은 일단 주님을 추구하기 시작하면 특별하고 다른 사람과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평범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즉 보통의 평범한 사람과 똑같아야 합니다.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집회에 참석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만 우리의 모습은 여전히 사람의 모습이고 우리의 얼굴은 사람의 얼굴입니다. 복장에서 우리는 합당하지만 평범하며 독특하거나 괴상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바람과 구름과 불과 호박금이신 주님을 체험하지만 그 결과는 우리가 사람의 얼굴을 지니는 것입니다. 생물들인 우리는 천사들이 아니며 바로 사람들입니다. 사실상 우리가 영적이 되면 될수록 더 정상적이고 인간적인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으로 취하면 취할수록 더욱더 사람의 얼굴을 지닐 것입니다.
서신서들에서 사도들은 합당한 인간, 특히 합당한 남편과 아내와 부모가 되는 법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그분의 나타남과 움직임과 행정을 위해 합당한 사람들이 되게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라 저 북방서 폭풍이 불어온다. 주께로부터 불어오는 성령일세. 주께서 내신 호흡 곧 능력의 공기, 우릴 살리는 공기일세. 성령의 바람이 힘센 구름 몰고 와, 이는 주의 영광 하나님 자신일세. 덮어주소서 우리를 이 구름으로, 사신 주님 자신으로. 그 속에 불 있어 사방에 빛 비치네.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떠오름, 우릴 비추사 예차 태우소서. 우릴 정결케 하옵소서. 호박금 나타나 우리 눈에 보이네. 금과 은 섞인 이는 어린 양 하나님. 깊은 속에서 누리세 빛나는 분 더욱 누리고 나타내세. 폭풍과 구름과 불호박금 누리세. 주여 폭풍을 더 보내소서 구름으로 덮어주소서. 우리 속 태워주소서. 밝게 달아오를 때까지.